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산딸기, 떫은감, 참깨 품종의 보호권 처분을 논의하는 상반기 종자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. 종자위원회는 변리사, 농업인, 교수 등 관련 분야 외부 전문가를 초빙해 품종보호권 유상양도 여부와 통상실시권 허락 등 모두 다섯 분야에 대해 심의했습니다. 이날 위원들은 신품종이 농가에 신속히 보급될 수 있도록 처분 가격과 계약 기준을 면밀히 검토한 뒤 의결을 진행했습니다. 심의 대상은 산딸기, 대성, 다복, 황금볼 세 품종, 참깨 조백, 떫은감, 금동이, 폴리킹 두 품종입니다. 이번에 심의된 품종들은 기존 품종보다 생산성과 재배 효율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. 특히 산딸기 대성은 당도가 높고 가시가 없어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으며 다복은 과실 크기가 크고 수량이 많은 품종입니다. 참깨 조백은 수량이 많고 지방과 리그난 함량이 높은 고품질 품종으로 평가받았습니다. 떫은감 폴리킹은 내한성이 우수하고 금동이는 기존 상주둥시보다 조기에 수확할 수 있어 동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한편 기술원은 앞으로도 농업 현장의 요구를 반영한 신품종 개발을 통해 지역 농업 경쟁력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.